야야야야야야야! 야!
어! 뜰채 있나?
야, 수근아!
뜰채? 뜰채, 아, 빨리 빨리 빨리. 어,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, 내려가지 마! 야야야야야야야!
뜰채 좀요.
야, 위험해, 위험해. 수근아 내려가지 마. 야, 뜰채, 뜰채! 뜰채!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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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이거 어떻게 해. 야, 이거 큰일 났다. 아, 진짜 최악이다, 최악. 안에 전화기가 있다니까?
야, 저거 물에, 물에 던지면 괜찮아?
아, 건질 수는 있어. 건져야 돼요. 저 릴이랑 다 있어요. 어. 저기 한 오백만 원씩 들어있어. 오백만 원씩. 아이폰, 아이폰이랑.
<laughs> 휴대폰도 있대. 오우, 씨, 저거 어떡하면 좋아. 쟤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어디로 갔어?
야, 이수근이라고 써있네, 써있어.
저 배 빨리 와야 된대, 가라앉기 전에.
배가 못 오나? 어아가 아니야. 이것 좀 다 치워줘, 이것 좀, 이거 여기 있는 거. 안에 전화기가 있다고.
어, 어휴.
저 배 안 돼? 자, 배 오세요. 배 와주세요. 예, 잠수하겠다.
글쎄, 배가 와서 건진다며. 뜰채로 안 될 거야, 무게가 있어서.
조류의 방향은 확실하게 보여지네요.
아.
빨리 오세요, 빨리. 가라앉아요, 빨리 오세요. 그 배보다 비싸다고 얘기해 주세요.